와, 아니 뭘 죽어. 뭐 거기서 풀했어. 앞 E 쓰고 이상한 E 피하려는 뭐 거지 같은 무빙 쳤으면 죽는 거지 그대로. 이건 좀 위험하다. 예, 그렇네. 이만 허트로 안 썼다면. 어, 와, 진짜 대단하다. 아니, 미니언이 없었구나. 세트 프레스티지 뭐 이번에 나온다고 하던데. 예, 어차피 못 쫓아가겠네요 저거는. 괜찮아요. 다음번에 죽이면 돼요. 이 미니언을 이제 박으면서 죽이는. 어, 와, 진짜 개세다. W 데미지. 한번 이제 다 가보면은 이제 어, 왜 자살을 해? 여기서 미친 판단. 그 리신아 좀 먼저 와주면 안 되니? 뭐 대포만 빨리 먹고 이제 집을 방해하는.
아니야, 플 써도 못 살아 그거는. 오, 님 알리 궁 뺏으면 뭐가 달라짐? 야, 어, 안녕히 계세요. 사이라, 죽은 것 같지 않아? 아니라고 생각해도 돼. 이미 죽었어. 자, 이제 골로 가는 거다 다들. 지지.